안녕하세요. 축복받은 남자 유다현입니다. 제가 지금 좀 질문 드릴 게 있어 가지고 영상을 켜봤습니다. 예, 지금 제가 SHF 피규어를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 이렇게 가지고 있는데, 그래서 어, 그 인터넷으로 이런 지지대를 샀어요. SHF 이거 좀 안전하게 지지를 해두려고 샀는데, 이게 조립해야 되는데 이거 하는 것도 너무 어렵고 좀 너무 좀 그래가지고 뭐 조립이 완전히 돼서 잘 돼 있는 지지대나 아니면 뭐 좀 괜찮은 지지대가 있으면은 좀 추천을 좀 부탁드립니다. SHF 그 전용 지지대요. 네. 그리고 얘는 도저히 이제 지지대 없이는 자립이 좀 위험해 가지고 저기 아까 보여드렸던 지지대를 다 만들다가 말고 너무 좀 잘 안 돼서 그냥 이렇게 기대서 세워놨는데, 이것도 괜찮지만 그래도 좀 제대로 된 지지대에다가 이렇게 얘들을 딱 지지해 두면은 좋을 것 같아 가지고, 예, 또 조립 안 하는 게 또 편하긴 한데 그래서 조립 안 하는 게 있으면 좀 추천해 주시면 좋겠고, 그리고 조립 안 하는 게 없다면은 뭐 그 중에서 제일 좋은 거 일단 뭐 조립을 하든 안 하든 일단 조립하는 거 중에 있으면, 조립하는 게 있으면, 아, 예, 죄송합니다. 말실수가. 예. 조립 안 해도 되는 게 있으면 조립 안 하는 거 중에 제일 좋은 거, 네, 뭐 가성비가 좋다든지 아무튼 제일 좋은 걸로 추천해 주시는 게 최고고, 그럼 너무 감사드리고, 만약에 이런 SHF 지지대 중에 조립을 안 하고 그대로 쓰는 게 제품 자체가 없다라고 하면 뭐 조립하더라도 좀 쉽고 좀 지지도 안정되게 잘 되고 어느 거나 잘 되는 그런 SHF 피규어 지지대 좀 추천 좀 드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댓글로. 네, 그럼 영상 마치겠습니다. 항상 감사드립니다.